이번 주 브론즈 또 직급을 하신 분들이 여러 분 계시잖아요. 어, 이번에 저희 인증식에 어떤 분들이 또 브론즈 시크릿에서 가장 첫 단추를 멋지게 끼우신 분들, 어떤 분들이 계시는지 호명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들 힘든 시기라고 하지만 이렇게 브론즈 성취하신 분이 네 분이나 나왔고요. 어, 첫 번째 단추를 성취하신 우리 사장님들 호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치원, 김대원, 이상용, 이다정 사장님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이번 주 총 네 분의 new bronze agent 사장님이 탄생을 했습니다. 정말 시크릿으로 새로운 어떤 역사를 써내려가는 첫 번째 핀이자 아주 감격스러운 핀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분의 사장님들 모시고 스피치를 들어봐야 되는데요. 저희 오늘 시간 관계상 우리 new bronze agent 이다정 사장님의 감격 어린 스피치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정 사장님 나와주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브론즈 에이전트 이다정입니다. 저의 상위 다이아몬드는 신민규 사장님이십니다. 저의 전직은 학원 수학 강사였고 현직은 시크릿 에이전트입니다. <laughs> 어, 하반기쯤에는 제가 초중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온라인 공부방을 오픈해가지고 이 시크릿과 파이프라인을 한번 구축해 볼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저의 why는 이 인세소득으로 전 세계 여행을 다니는 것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 맞벌이로 바쁘셔서 여행을 실컷 다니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대학 진학도 관광과로 했었는데요. 제 현실은 연속되는 알바 생활, 그리고 직장 생활에 편하게 마음 놓고 여행하기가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시크릿 안에서 전 세계 여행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리니 얼마나 희망적인지 모르겠습니다. 브론즈는 직급의 첫걸음인데 저는 그 첫걸음을 참 좋은 시기에 좋은 분들과 함께 뗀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서 그 수많은 사연들을 다 말할 수는 없지만 새로운 스폰서님들과 매칭이 되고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 나가면서 시크릿의 문화까지도 새롭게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일월부터였지만 더 좋은 스폰서님들께 정말로 좋은 에너지를 받아서 이뤄낼 수 있었던 정말 커다랗고 저에겐 너무나도 소중한 첫 직급인 만큼 이 모든 영광을 스폰서님들께 돌리고 싶습니다. 시크릿 안에서 저의 최종 목표는요. 이전에도 제품 후기 콘테스트에서 말씀드렸던 것과 동일합니다. 류은영 스폰서님과 심종명 스폰서님, 그리고 이외 모든 상위 스폰서님들의 멋진 모습들을 다 복제하고요. 저 또한 변질되지 않는 그런 리더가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제 하선의 파트너 사장님들께도 진심으로 본받고 싶은 그런 리더가 되고 싶습니다. 부지런히 복제하고 더 성장하겠습니다. 많이 가르쳐 주시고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온라인으로 만나고 있지만 우리 다정 사장님의 열정과 어떤 감격 어린 마음이 충분히 온라인으로도 전달이 되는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브론즈 직급 성취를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저희가 또 다음으로 직급 인증할 어, 두 번째 핀은 로열 직급입니다. 로열은 본인이 브론즈가 되시고 내 좌우의 파트너를 브론즈를 만드시면 갈 수 있는 두 번째 시크릿의 또 귀한 직급 중에 하나죠. 이번 주 로열 성취하신 분은 어떤 사장님이 계시는지 우리 써니가 호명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네, 로열 직급 성취하신 분은 어, 네, 로열 직급 성취하신 분은 광주에서 사업하시고 계시는 김은수 사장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번 주 로열 직급을 달성하신 이 김은수 사장님 축하드리고요. 본인과 또 본인들의 파트너들의 무한 성장을 위해서 애써주고 계시는 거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광주의 열정 있는 리더 사장님 김은수 사장님 모셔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광주에서 사업하고 있는 로얄 에이전트 김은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 스폰서님은 다이아몬드이신 김간호 사장님이시고요. 상위 스폰서님은 김새벽 사장님이십니다. 어, 저는 자영업만 삼십 년 정도 운영을 했었고요. 삼십 년 동안 운영을 하면서 직원들 문제, 경계에 따라 안정적이지 못한 가정에 우연히 네트워크를 알게 되었습니다. 어, 네트워크를 하면서 책을 많이 읽어야 한다고 해서 처음 접하게 된 명언이 하나 있었는데요. 다들 알고 계시죠? 워렌 버핏의 잠자는 동안 돈이 들어오지 않는다, 찾는 방법을 찾지 못한다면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한다. 저는 이 명언을 읽고 너무 끔찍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한테 딱 맞는 것이 지금, 어, 큰 돈을 들지도 않고 많은 지식도 필요하지 않는 저에게 네트워크가 어, 무조건 무-, 네트워크를 무조건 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그때 했습니다. 물론, 어, 시작도 했었고, 어, 시행착오도 있었고 과정도 있었습니다. 어, 제품력이랑 안정적인 회사, 이끌어주시는 리더분, 고민하다가 이번에 만난 게 바로 시크릿입니다. 어, 제가 시크릿을 선택하게 된 이유 중에 한 가지가요. 이번, 어, 만나게 된 분이 있습니다. 신종면 스폰서님을 만나 뵙고 더 확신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비롯해서 스폰서님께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 또 각혜아 스폰서님, 김재벽 스폰서님, 김간호 스폰서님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번 프로모션에 플래티늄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로열 직급 성취하신 우리 김은수 사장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이 다음 스피치는 반짝반짝 빛나는 플래티넘 핀을 차시고 스피치하는 모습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도전은, 성공은 도전하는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가장 달콤한 열매라, 열매라고 사람들이 얘기하곤 하거든요. 저희는 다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올해는 여기 계신 다이아 팩토리의 모든 사장님들이 플래티넘을 넘어 다이아몬드로 갈 수 있도록 저희가 도전하고 또 다 함께 성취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써니, 우리 한번 더 갈까요?
네, 한 번 더 가입시다.
준비하라! 가자! 받아버려!